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사진 찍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 아, 제가 요즘 선물을 받다 받다 남자한테 꽃도 받아봤네요. 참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남자한테 꽃을 받는다. 하여튼 뭐 저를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제 구독자라 그러고 선물로 이런 꽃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 꽃을 보면은 생화가 아니죠. 네, 보면은 이렇게 큰 생화가 어디 있어. 보면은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진 좋아요! 좋아라고 좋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나는 생화보다 좋아를 좋아요! 왜 좋아를 좋아요 하냐면은 시들지도 않잖아. 색도 안 변하고 냄새도 안 나고. 그래서 나는 항상 좋아를 좋아요! 좋아요 한번 고 한번 눌러준 게 뭐 이렇게 어렵다고. 한번 눌러봐. 아직 막 여러분들 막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막 고민하고 있지. 이거 누르면 왠지 쟤한테 지는 것 같고, 아 누르면은 왠지 내가 누른 거를 제가 알 것 같고, 아니 이거 유튜브에 절대 알 수가 없어. 내가 누가 좋아요를 눌렀는지 난 몰라요. 댓글을 쓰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하기 싫다? 근데 내가 지금 구독자가 만 천 명이 넘었잖아. 그러면은 최소한 십분의 일은 눌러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동영상 하나당 사실 좋아요가 한 천 개를 달라붙어 있어야 되는데 천 개가 안 돼. 끽해봤자 이백, 삼백 개예요. 나머지 여러분들은 뭐하냐 이거야. 누르기 싫은 거예요? 아니면 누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좋아요 누른다고 경찰 출동 안 해요. 좋아요 누른다고 여러분들 열심히 하나님 믿다 갑자기 지옥 가지 않아요. 좋아요 누른다고 여러분들이 지금 내일 모레 로또를 맞을 건데 그 로또가 안 맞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누르면 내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 유튜브를 더 재밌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보는 여러분들로 하여금 더 재밌는 유튜브를 만들 거란 말이야. 요. 자, 오늘은 개그맨 문세윤 씨의 가족 사진 촬영을 하는 날이에요. 음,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우리 가족 사진을 찍긴 찍는데 찍으면 항상 내가 없잖아. 그게 무슨 가족 사진이야. 내가 없는 가족 사진은 가족 사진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족 사진은 누가 잘 찍느냐? 제주도에서는 윤스타가 제일 잘 찍습니다. 하여튼 오늘 우리 개그맨 후배, 내가 사랑하는 개그맨 후배 문세윤 씨가 저번에 한번 저희 가게에 한번 들렸다가 어, 형한테 가족 사진 한번 찍고 싶어 해가지고 오늘 다시 날을 잡고 찍는 날입니다. 저는 아침부터 와가지고 렌즈를 준비하고 카메라 세팅을 해놨죠. 이 새끼 또 길을 못 찾고 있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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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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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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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자, 카메라 세팅을 미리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내가 사진기를 좀 다뤄봤다고 해서, 내가 사진을 좀 찍어봤다고 해서 카메라 세팅을 즉석에서 하려고 하면은 어, 나도 좀 오류가 날 때가 있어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대낮에 아이에스오 육천사백으로 전 찍은 적도 있어요. 왜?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어떤 촬영이 있으면은 카메라 세팅을 미리 하고 들어가세요. 자만하지 말고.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세팅을 서보, 그러니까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에이에프가 아니고 원샷으로 찍을 거예요. 예, 그리고 연사 모드로 해놓고 아이에스오 백, 그 다음에 조리개는 최대 개방. 최대 개방하면 이런 이 정도 날씨에서 셔터 스피드 확보가 훨씬 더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점프 샷 찍기 상당히 좋을 테고. 음. 그런데 오늘은 날씨가 하늘이 그렇게 이쁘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어, 사진 보정을 흑백으로 할 것이다, 뭐 이것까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늘이 좀 파랗고 이뻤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가지고 좀 아쉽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이제 오늘은 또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아, 우리 개그맨 후배 문세윤 씨의 가족 사진을 좀 한번 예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사진은 공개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어, 세윤이 같은 경우는 가족의 얼굴이 드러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하늘이 화창하지 않은 날씨가 그래도 인물 사진 찍기에는 꽤 괜찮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프트박스를 껴놓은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좀 더 은은하고 이쁘게 인물 촬영할 때는 이런 날씨가 훨씬 더 좋긴 해요. 이거보다 조금 더 흐려도 인물 날씨 촬영할 땐 좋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파랗게 안 나오고 막 구름이 좀 더 이렇게 버라이어티하게 나오는 그런 사진은 안 나오니까 아쉽기는 합니다. 이 자리에서 또 얼마 전에 제가 아, 슈퍼주니어 김희철 씨와 또 아이오아이 김소혜 양을 또 찍어준 바로 그 공간이기도 하죠. 아, 제가 어, 얼마 전에 개밥 주는 남자를 여기서 촬영했는데 어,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 별방진에서 개를 데리고 같이 산책하는 모습을 내가 사진을 찍어주겠다. 처음엔 좀 긴가민가 했어요, 그분들도. 근데 딱 촬영에 들어가서 결과물이 나왔을 때, 예? 피디 작가님들이 아, 역시 윤스타 최고입니다. 어? 역시 윤스타의 얘기를 듣길 잘했습니다. 역시 멋진 사진이 나왔네요 해서 그 사진을 지금 어, 개밥 주는 남자 메인으로 걸고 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네.
사진가는 이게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결과물로 보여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개그맨 후배나 연예인들도 저한테 가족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거고 문의가 잇따르고 있는 거죠. 저는 음, 사진 찍는데 좀 비쌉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사진 찍는데 싸게 찍지 마세요. 사진이라는 거는 나의 열과 혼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왔다. 이제 촬영 들어갑니다. 야, 선글라스 머리에 끼면 어떡해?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 주머니. 핸드폰 꺼내지 마. 핸드폰 주머니. 더우니까 빨리빨리 끝내야 돼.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쭉쭉. 빨리. 재수씨 뭐해? 더워. 빨리 와, 빨리 와. 힘 빠지면 못해. 오 분 안에 끝내야 돼. 오 분 안에. 그래, 됐어. 세윤이 스톱. 재수씨 빨리 빨리. 더워, 빨리 해야 돼. 애들 힘 빠져. 재수씨가 앞으로 가. 어디가? 재수씨 앞으로. 재수씨가 맨 앞으로. 자, 세윤이 다음에 재수씨. 스탑 스탑. 아, 좋아. 가만히 있어. 가, 움직이지 마. 자, 내가 가라면 가. 아직 아직 아직. 자, 스탑 스탑. 가만히 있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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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딸하고 아들하고 너무 가까워. 아들 아들 좀 뒤로. Stop stop stop. 좋아. 자, 자, 스탑. 서 있어. 자, 세윤이 좀 더 앞으로. 야, 아들 어디 보지 마. 딴 데 보지 마. 앞에 보고. 재수씨 좀 더 가까이 가까이. 더 친하게. 더 친해야 돼 우린. 하나 둘. 야, 너 고개가 왜 이래? 이쪽으로 돌아. 그렇지. 웃어 웃어 웃어. 자, 웃어. 제시 폼이 이상해. 제시 폼이 이상해. 왼손 제시. 그렇지. 아들 너무 제시 이러지 마. 이러지 말고 딱 서. 제시 딱 서. 아니, 재수씨가 이러고 있어. 그렇지. 아들 앞으로 좀 나와. 차렷 차렷. 여기 봐. 여기 봐. 야! 세윤아 손 내려. 하나 둘. 에! 야! 됐어. 자, 점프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안 맞아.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내려와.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사진 촬영을 다 끝냈습니다. 아, 이게 사진을 찍고 나면 목이 아파요. 아, 하여튼 오늘도 멋지게 한번 사진, 사진 촬영을 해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개그맨 문세윤입니다. 아, 윤스타 피자 파스타 저는 지금 막 먹고 나가는 참인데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게 왜 사실 그 번화가 있지 않아요. 외졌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입소문이 나가 찾아오는 거 보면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했었는데, 뭐 개그맨 선배 후배를 떠나서 이 선후배 관계 이런 걸 떠나서 맛있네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 윤스타의 피자 앤 파스타 꼭 오셔가지고 어, 제주도에 뭐 다른 유명한 것도 많지만 아, 앞으로 굉장히 더 유명해질 것 같네요. 윤스타 피자 앤 파스타 아, 와서 직접 화덕 피자 좀 맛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죽여요.
아니, 그냥 좀 속 깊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알았어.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넌 평소에 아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아빠 하면 어떤 게 생각나요?
선글라스가 생각나요.
왜 아빠 하면 선글라스가 생각나요?
아빠가 선글라스 많이 쓰고 다니니까.
네가 생각할 때는 아빠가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못생겼다고 생각해요?
잘생겼다 생각해요.
남자로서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네.
얼마 전에 김희철을 봤잖아요.
응, 응.
음, 우주 대스타 김희철을 봤는데 김희철이 잘생겼어요? 아빠가 잘생겼어요? 김희철이 잘생겼어요? 아빠가 잘생겼어요?
아빠 속상해하는
아니, 속상해 안 할게요. 아빠 솔직한 걸 좋아해요.
김희철 아저씨.